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명의 소중함을 알아볼 리본쌤이에요. 오늘 이 시간 선생님과 함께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 나눔의 가치가 얼마나 특별한지 배워볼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해볼 활동을 먼저 소개할게요. 책 3쪽을 펴볼까요? 가장 먼저 생명나눔 동화 고마워 유나를 함께 읽으며 생명과 건강의 소중함을 느끼고 생명나눔의 진정한 가치도 배워봐요. 또 기억에 남는 생명나눔 주인공에게 편지를 작성해 따뜻한 마음을 나눌 거예요. 그 다음 우리 몸속에서 두근두근 뛰고 있는 심장 박동을 느껴보고 나의 심장에 멋진 이름을 지어봐요. 이어서 우리 몸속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장기들의 위치와 역할을 알아보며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해야 할 일을 약속해 볼게요. 마지막으로 다양한 나눔의 종류를 배우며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나눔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가족, 친구들을 떠올리며 고마운 마음을 담은 메시지 카드를 선물해요. 그럼 지금부터 실제 장기기증 사례가 담긴 생명나눔 동화 고마워 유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미국 텍사스에 살고 있는 24살 킴벌리. 오늘 킴벌리는 드디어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어요.
엄마, 내가 결혼을 하게 되다니 정말 꿈만 같아요.
그래, 우리 딸. 엄마도 이 순간이 정말 행복해.
오늘 킴벌리의 결혼식이 더 특별한 이유는 그녀가 두 번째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킴벌리는 안타깝게도 태어나자마자 소아당뇨를 진단받고 병원 생활을 해야 했어요. 당뇨병 때문에 혈액 속의 당을 측정하는 것이 일상이었던 킴벌리는 매일매일 뾰족한 바늘로 작은 손을 쉴 새 없이 찔러야 했습니다.
으아! 엄마, 뾰족한 바늘이 너무 무서워요.
매일 반복되어도 익숙해지지 않은 고통들. 킴벌리는 도망치고 싶었던 순간이 많았지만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생각하며 참고 또 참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더 큰 아픔이 킴벌리에게 찾아왔어요. 18살이 되던 해 킴벌리가 앓고 있던 당뇨병의 합병증으로 인해 신장이 모두 망가지게 된 거예요.
킴벌리, 당뇨병 때문에 너의 신장이 모든 기능을 잃었어.
네? 선생님, 그럼 이제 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자 혈액투석이라는 엄청난 치료를 시작해야 했어요. 혈액투석은 온몸의 피를 모두 꺼낸 뒤 혈액투석기라는 큰 기계에 넣어 혈액과 몸속 수분에 쌓인 나쁜 물질을 모두 걸러내고 다시 몸 안으로 집어넣는 무시무시한 치료였어요.
언제까지 난 이렇게 아프고 힘든 치료를 받아야만 하는 걸까?
신장이 망가진 킴벌리는 끊임없이 반복되는 혈액투석 치료 때문에 먹고 싶은 음식도 마음껏 먹을 수가 없게 되었고 좋아하던 학교도 그만두어야 했어요. 전처럼 친구들을 만날 수도 없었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수도 없었죠. 무엇보다 킴벌리의 몸이 언제까지 버텨줄지 알 수 없었어요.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킴벌리, 내가 신장과 췌장을 이식받게 되었어.
네? 정말이요?
우리 딸 정말 다행이야. 잘 됐어.
투석 치료를 시작한 지 1년 만에 1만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킴벌리에게 신장과 췌장을 나누어 줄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킴벌리에게 기적이 일어나기 며칠 전 미국 애리조나에서는 비극적인 교통사고가 일어났어요. 사고 현장에서 머리를 크게 다친 18살 한국인 유학생 유나는 의식불명 상태에 빠지게 되었죠.
네? 우리 유나가요?
한국에 있는 유나의 부모님이 사고 소식을 듣고 미국에 있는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 선생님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호흡기에 의존해 뛰고 있는 유나의 심장이 며칠 후면 영원히 멎을 것 같습니다.
왜 우리 유나에게 이런 일이.
유나의 엄마는 여전히 온기가 남아있는 딸의 손을 붙잡고 며칠 밤을 지새우며 기도했어요.
유나야, 너를 위해 엄마가 무슨 일을 해야 할까?
그리고 고심 끝에 사랑하는 유나의 장기를 기증하기로 결정했죠. 유나의 생명은 수많은 사람들의 삶으로 퍼져나가 미국, 캐나다, 멕시코 전역의 27명의 환자들에게 새 삶을 선물해 주었어요. 고통의 연속이었던 킴벌리의 삶이 유나의 장기 기증 덕분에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꿈꿀 수도 없던 평범한 일상을 되찾게 되었고 학교에도 다시 다닐 수 있게 되었죠.
다시 학교에 다닐 수 있다니 믿기지가 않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도 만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킴벌리는 자신에게 신장과 췌장을 기증해준 유나의 얼굴을 한 지역 신문을 통해 보게 되었어요.
어? 이 아이는 내게 생명을 선물해준 유나잖아.
천사처럼 환하고 아름답게 웃고 있는 유나의 모습을 마주한 킴벌리는 사랑스러운 딸을 잃은 유나의 부모님을 생각하게 되었죠. 그리고 결심했어요. 결혼식이 끝나면 유나의 부모님을 만나기 위해 한국으로 가겠다고요.
그래, 유나의 부모님을 만나러 한국에 가는 거야.
2020년 1월 18일 킴벌리와 어머니 로레나는 오로지 유나의 부모님을 만나기 위해 1만 킬로미터를 건너 한국에 도착했어요. 드디어 킴벌리와 유나의 부모님이 서로를 알아보았어요. 감격적인 그 순간 두 가족은 서로를 꼭 끌어안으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동안 유나가 많이 보고 싶으셨죠? 유나는 제 마음속에서 언제나 숨쉬고 있어요.
이어서 킴벌리와 로레나는 유나 부모님의 초대로 유나의 고향 제주도를 찾았어요. 마침 그날은 유나의 네 번째 기일이기도 했답니다. 두 가족은 유나를 기억하며 유나의 고향인 제주도에 아름다운 동백나무 한 그루를 심었어요.
유나야, 내게 새 생명을 선물해 주어서 정말 고마워. 넌 나의 영웅이야.
그 순간 동백나무 위로 새하얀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유나가 남기고 간 사랑을 보여주는 듯 아름다운 눈송이가 소복하게 쌓여갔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신장과 췌장을 이식받고 두 번째 삶을 선물받은 킴벌리가 소중한 생명을 나누어준 유나와 유나의 부모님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잊지 않고 1만 킬로미터나 떨어진 제주도를 찾아온 이야기를 만나봤어요. 생명으로 연결된 두 가족의 애틋한 마음이 정말 감동적이네요. 생명나눔 동화를 마음 깊이 되새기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첫째, 유나처럼 생명을 나눈 장기기증인들의 사랑을 기억해요. 우리나라에는 유나처럼 생명을 나눈 뇌사 장기기증인이 7천여 명이나 되어 세상을 떠나는 마지막 순간 가장 아름다운 생명을 나누며 생명을 살린 기증인들의 소중한 나눔을 오래오래 기억해 주세요. 또 유나의 장기기증이 가능하도록 해주신 유나의 부모님처럼 가족이 하늘나라로 떠나는 슬픈 상황 속에서도 생명 나눔을 결정한 사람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존경받으며 살 수 있도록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가요. 두 번째, 킴벌리처럼 생명을 기다리는 환자들의 어려움을 기억해요. 우리나라에는 킴벌리처럼 생명을 기다리는 환자들이 많이 있어요. 하루하루 힘겨운 치료를 받으며 병과 싸우고 있는 환자들을 위해 장기기증 운동이 더욱 활발해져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장기기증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고 장기이식을 기다리는 환자들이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장기기증 운동을 열심히 응원하기로 해요. 이제 등장하는 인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인물을 떠올려 보고 어떤 점이 인상 깊었는지 적어볼까요? 기억에 남는 등장인물에 대해 잘 적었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봤어요. 리본쌤은 킴벌리에게 새 생명을 선물해준 유나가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아픈 사람들을 위해 소중한 생명을 나누어준 모습이 정말 멋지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 등장인물 중 한 명을 선택해 부록에 담긴 생명나눔 엽서를 이용해 편지를 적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선생님은 유나의 부모님에게 이렇게 감사의 한마디를 적어봤어요. 사랑하는 유나를 떠나보내는 마음 아픈 순간에도 새 생명을 살리는 용기 있는 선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요. 각자 기억에 남는 인물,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 인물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며 생명 나눔의 아름다운 가치를 잊지 않도록 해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몸속에 있는 진짜 심장의 움직임을 실제로 느껴볼까요? 먼저 왼쪽 가슴에 오른손을 올려주세요. 10초간 조용히 숨 쉬며 심장 박동에 집중해봐요. 이어서 왼쪽 손목에 오른쪽 손끝을 올려 심장 박동을 느껴볼게요. 평소에는 잘 느낄 수 없었던 심장의 움직임이 느껴지실 텐데요. 우리의 심장은 보통 1분에 60에서 80회 정도 수축하며 펌프 작용을 통해 혈액을 온몸으로 순환시켜 몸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운반하고 있답니다. 이제 힘차게 뛰고 있는 심장을 가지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각자 뜨거운 심장을 가지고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적어볼까요? 모두 적어보았나요? 두근두근 힘차게 뛰고 있는 심장처럼 여러분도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힘차게 노력해봐요. 선생님도 열심히 응원할게요.